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죠? 자, 그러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시다. 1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유초등부 겨울 캠프 잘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장태산 휴양림으로 가서, 그래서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자, 복습의 시간이 왔습니다. 복습의 시간. 아, 이래는 안 갔구나. 나도 자, 수련회 갔는데 안 온 사람이 아직 태호랑 민혁이가 아직 안 왔군요. 와야 되는데 오늘 할 거 많은데. 자, 우리 다 주원이, 자, 집중, 집중. 자, 3일 나흘 만에 까먹었는지 보는 거예요. 자, 복음은 뭐다? 좋은 소식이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교육의 효과입니다. 좋은 소식은 뭐다? Good news다. 우리 영어도 했습니다. <laughs> 자, good news는 뭐다? 그렇죠. 예수님 이야기다. 야, 아주 뭐 훌륭하죠. 예수님 이야기가 복음인데 처음에 성경 처음에 4개가 나오는데 뭐다? 마태복음. <laughs> 야, 자신이 없어요. 마태 다음에 뭐야? 마가복음 다음에 누가복음, 요한복음이죠. 자, 여기까지 했어요. 이게 다예요.
<laughs> 2박 3일 동안 이것만 반복 주입. 뭐 그 밖에도 많이 했는데요. 자, 이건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맞아요. 복음은 뭐냐? 복음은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항상 복음이 뭐냐 맨날 어른 돼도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그거 같이 하는 거예요. 복음은 좋은 소식이고 영어로 good news인데 복음의 소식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 이야기다. 그래서 복음서 앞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쓴 게 복음서다. 그리고 이제 좀 더 했어요. 근데 예수님 이야기라고 해놓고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 예수님 이야기 뭐? <laughs> 예수님 이야기라는 건 알겠는데 예수님의 무슨 이야기인지에 대해서 약간 애프터 서비스 또는 보충 수업이 필요하겠구나 생각해서 이제 오늘 그 보충 수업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먼저 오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죠. 복음에 대해서 가장 심플하게 설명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8절 주보를 보시면 됩니다. 주보를 봐주세요. 새 번역이 아주 생생하게 번역을 하고 있어서 자, 일단 읽어볼게요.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여러분에게 일깨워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복음을 전해받았으며 또한 그 안에 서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말대로 여러분이 복음을 굳게 잡으면 또 여러분이 헛되이 믿지 않았으면 그 복음으로 여러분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내가 전해받은, 여기까지요. 1절, 2절까지요. 자, 지금 계속 복음이 나오잖아요. 이게 우리 개역개정에는 복음이라는 단어는 한 번밖에 안 나와요. 그냥 그 안에 그것 이렇게만 돼서 새 번역이 오히려 생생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한테. 내가 너네한테 복음을 전해줬다. 복음을. 그래서 너희는 그 복음 안에 서 있다. 복음을 제대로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 여기까지 하니까 와, 복음이 정말 중요하구나. 바울도 복음을 이렇게 강조하는구나. 중요하구나 한 다음에 그러면은 그 복음의 내용이 뭐냐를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복음의 내용은 뭐냐. 그래서 그 다음에 말을 하는 게 3절이에요. 3절, 4절이에요. 3절, 4절은 우리 다 같이 읽어야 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시작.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아멘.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는 살아나신 증거들 누구에게 보였다, 누구에게 보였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죠. 바울이 말하는 복음, 아주 복음의 뼈다구, 표준말로 뼈다귀. <laughs> 복음의 척추는 뭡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복음의 척추, 복음의 뼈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 다음에 무덤에 묻힌 거는 죽은 걸로 그냥 퉁 치고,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성경대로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셨다. 이게 복음의 내용인 거예요. 복음의 내용은 훨씬 많죠. 그런데 복음이 뭐야? 라고 묻는다면 가장 간단하게 복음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게 복음의 내용이에요. 사실은 복음하면 또 이제 더 풍성한 얘기를 하려다가, 그리고 우리 이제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너무 많은 얘기를 들어서 막상 복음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너무 많은 얘기가 머릿속에서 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복음은 아까 우리 여기서 보신 대로 좋은 소식이에요. 어떤 좋은 소식이냐? Good news다, <laughs> Good news다. 예수님 이야기다. 복음은 예수님 이야기다. 그러면 예수님의 무슨 이야기냐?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 복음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정리를 해봅시다. 설교가 거의 끝나갑니다. <laughs> 오늘 굉장히 짧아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오늘. 자, 예수님 이야기라고 그랬죠. 복음은 예수님 이야기다. 자, 그런데 그냥 예수님 이야기 안 하고 내용이 있는 거예요. 이야기를 쭉 뺍니다. 자, 예수님 이야기인데. 자, 예수님 이야기 조금 더 방금 한 바울이 정리해 준 거보다 조금 더 살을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첫 번째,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두 번째 뭐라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뭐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 요게 복음에는 핵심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 여러분, 이거는 그냥 외워놓으세요. 이거는 외워놓으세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들도 혹시 더 풍성하게 설명하실 수 있으면 훨씬 좋죠. 훨씬 좋은데 헷갈리실 바에는 차라리 이거를 외워놓고 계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으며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여기서 순종이라는 이름이 꼭 굳이 들어간 이유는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주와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믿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복음인 거예요.
우리 학생들 다 써놓으세요. 써놓고 이거는 외우세요. 뭐 토시 하나도 안 틀리게 하기보다 내용을 확실하게 외우세요. 객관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복음의 객관적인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그게 우리에게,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우리는 믿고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 양면의 이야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걸 이제 뼈대로 하면은 복음의 내용이 이제 풍성해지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시기에 좋게 창조한 이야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간이 그것을 죄로 인하여 타락하여 모든 세상이 왜곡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야기도 들어갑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성육신의 이야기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살아계시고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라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복음 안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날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다하는 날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이고 언젠가 그날에는 모든 것이 바로 잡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올 것이라는 이야기가 복음의 내용 안에는 다 들어갑니다. 우린 그걸 하나씩 배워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리적으로는 칭의가 뭐고 영화가 뭐고 성화가 뭐고 양자됨이 뭐고 연합됨이 뭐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지만 풍성한 가운데서 자꾸 뼈대를 잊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너무 많은 내용을 듣다가 자꾸 뼈대를 잊는 경우가 많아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이들에게도 복음이 뭐냐 하면은 이거예요. 일단은 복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제가 여러 번 강조하죠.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으니까 난 이렇게 살아야지가 1번이 아닙니다. 복음의 1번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내가 믿건 안 믿건, 내가 순종하건 안 하건 이게 변하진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을 주와 구세주로 인정하느냐, 그거는 두 번째, 중요하지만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복음의 내용으로 합니다. 우리 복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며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 기초 위에 복음의 내용을 또한 풍성하게 올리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이 뼈다귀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것만큼 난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린다는 이야기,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쑥 들어왔다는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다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게 죽어서 천국 간다라는 얘기가 아닌 거죠. 그게 다가 아닌 거죠.
요 말 하나하나를 설명하려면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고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 땅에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는 이야기가 들어가죠. 그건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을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안 좋은 소식도 알아야 되죠. 안 좋은 소식을 더 깊이 깨달을수록 복음이 훨씬 더 복음이 됩니다. 그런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이끄세요. 하나님께서 이끄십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이 이 복음에 대한 지식이 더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받은 기쁜 소식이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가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힘들어서 넘어졌을 때 이 복음이 다시 우리에게 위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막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주세요. 뭐 하나님을 더 체험하고 싶고 알고 싶고 그런 것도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겠지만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도 사실은 우리에겐 너무 과분한 은혜입니다. 사실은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복음으로 충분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더 다른 것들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우리가 자꾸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이미 알았지만 더 깊이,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사랑을 점점 더 알게 될 때 우리는 아까 우리가 찬송한 대로 정말 다만 내 비는 말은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것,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건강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자녀가 잘 되는 것도 필요하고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뭐 마땅히 기도해야 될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 복음을 더 깨닫고 더 깨닫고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 주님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내 상황과 관계없이 주님만으로 내가 만족. 저도 그런 것까지 이르기를 저도 소원하는 거죠. 저도 아직 그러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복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렇게 돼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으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복음이 충만해서 기쁨 가운데서 자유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